현장이 아주 처참하네.
우리가 공조사에 있는 동안 태복님께서는 벌써 출정을 나가신 모양입니다.
군대는 신속함이 생명이야. 나부 선주의 입장에선 스텔라론의 재앙을 막는 것이 가장 급했을 걸세. 경원 장군이 웅기군 지휘라는 중책을 태복에게 맡겼다는 건 점괘 결과에 따라 움직일 걸 알았다는 뜻이지.
장군이 우리한테 운기군을 따르라고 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싸움과 모험은 천지 차이라고. 이 많은 사람을... 난 그런 광경은 못 보겠어.
무슨 말씀이신가요? 뭐 이 정도 가지고. 수백 년 전 어떤 풍요의 사도는 불멸의 거목을 빼앗고자 군대를 이끌고 나부 국경을 넘어 동천의 절반을 파괴하고 웅기군을 섬멸했었죠. 그 과거는 장수종에게 있어 역사라고 할 수도 없는 그저 어제에 불과하답니다. 그에 비하면 눈앞의 이 광경은 아무것도 아니지요.
우와, 그런 걸 위안으로 삼는 사람이 어딨어?
태복은 싸움에서 졌을까, 이겼을까?
너 누구 편이야? 쓰러져 있는 웅기군은 몇 없는 걸 보니 이번엔 선주가 깔끔하게 해치웠을 거야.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네. 대승을 거뒀다면 보통 거점과 부대를 배치하는 움직이거든. 근데 이곳엔 아무것도 없잖나. 주변을 살펴보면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이쪽이야! 여기 생존자가 있어!
뭐야, 운기군이 아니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여긴 위험해요.
저흰 장군님께서 보낸 지원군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디 계시죠?
단명종을 구조대원으로 쓰다니. <laughs> 경원도 사람이 어지간히 없나 보군.
어서 가십시오. 이 녀석은 야광의 신도입니다.
쓸데없는 소리. 내가 널 치료하면 너도 우리의 일원이 될 테지. 그러니 저들이 도망치게 둘 순 없을 거야. 안 그래?
조금만 버티세요. 우리가 도와줄 사람을 불러올게요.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전 저놈 때문에 변화했으니 얼마 못 갈 거예요. 어서 가시죠. 태복님의 사람들이 저 앞에 있습니다.
가지.
누구냐? 정체를 말해라! 잠깐! 여러분이셨군요. 어서 오십시오. 밖은 위험합니다.
우리를 알아?
장군께서 초대한 손님이시지 않습니까? 태복님께서 점괘로 여러분을 보시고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 당부하셨습니다. 네, 태복님께서는 부대를 이곳에 주둔하라 명하신 후 전방 쪽 상황을 살피러 가셨습니다. 수년간 은거하던 야광의 비전이 금방에 나타나 부대 분위기가 흉흉해요. 무사히 오셨으니 다행입니다. 태복님께서 여러분이 오기 전까지 운기군을 움직이지 말라 하셨거든요. 우선 안에서 잠시 기다리시죠. 태복님께서 돌아오시는 대로 결정을 내려주실 겁니다.
운기군이 이곳에 주둔한 채 전진하지 않는 걸 보니 낙관적인 상황은 아닌 듯하군. 야광의 비전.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이네. 선주 내부에 잠복해 연맹의 풍요를 뒤엎고자 음모를 꾸미는 집단이었던 것 같아. 스텔라론이 풍요의 이상 현상을 야기하는 건 사실이지만 설마 야광의 비전이 그것 때문에 위장을 포기한 걸까? 그럴 리가 없어. 운기군의 중심 세력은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았잖나. 분명 우리가 모르는 일이 생긴 걸세. 태복이 없으니 주둔지 안에 운기군에게 물어보는 게 좋겠군.
그럼 여러분께선 곳곳을 좀 살펴주세요. 소녀는 적당한 곳을 찾아 쉬고 있겠습니다.
태복님, 오셨군요.
오래 기다리셨군요, 여러분. 제가 야광의 비전의 속임수를 알아냈습니다. 죄송해요. 기밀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고자 야광의 비전 일은 저와 장군만 알고 있었답니다. 저들은 연맹을 뒤엎으려는 비밀 조직입니다. 한참을 잠복해 있다가 이번에 스텔라론 문제가 생기자 참지 못하고 행적을 드러낸 거죠. 게다가 이번 재난은 그들과도 각별한 관계가 있더군요.
전세가 불리한 상황에 병사들보다 앞서 직접 적진을 살피다니 감탄스럽군.
그건 별것도 아닙니다. 연산이란 본디 점술가가 적어야 하니 직접 정보를 얻어야 정확한 결과에 다가갈 수 있죠. 잠깐, 불리하다고 누가 그랬죠? 야광의 비전이 오랫동안 은밀히 꾸민 일이고 수단도 대단하긴 했지만 우리 군이 열세를 보인 적은 없는데 전세가 불리하다뇨?
이미 준비 마치신 것 같군요.
아휴, 너희 어공님은 처음 만났을 때 이건 선주의 내부 일이니 괘념치 마십시오 라고 했어. 근데 어째서 모든 고역이 다 우리한테 넘어오는 거냐고. 컴퍼니도 너희처럼은 안 부려먹어. 어디 봐, 이번엔 우리에게 뭘 시키려는 거지? 설마 앞장서서... 어? 운기군과 함께 돌격하라? 안 가, 못 가. 상상만 해도 현기증이 난단 말이야.
하, 여러분을 전장으로 보낸다고 누가 그러던가요?
아니었어?
여러분은 인연으로 만난 기병이니 기자를 내어드리라는 장군의 분부가 있었습니다. 현재 웅기군의 강공은 적에게 정의를 구현하는 것이지요. 지금이 바로 기가 나설 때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새벽종이 꿈속의 꿈을 쫓으니 안개와 노을이 흩어진다. 여러분, 저기 보이나요?
아주 큰 연단로에서 연기가 피어올라요.
여긴 고대 연단사들이 선도를 참명하던 곳이에요. 그들은 이곳에 연단로를 만들고 불멸의 거목이 가진 힘을 흡수하며 기이한 생각을 현실로 만들었죠. 연단로에서 연기가 끊임없이 피어올랐다 하여 운하자부라 불렸답니다. 이름은 고아하나 병법상의 사지나 다름없어요. 연단로의 불이 꺼지지 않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한 우린 한 발짝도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요.
이게 웅기군이 통제를 잃고 마각에 빠진 원인인가?
그렇습니다. 야광의 비전은 동천 곳곳으로 흩어지는 안개에 마각의 몸을 유발하는 단약을 섞었어요. 숨을 참은 채 행군하지 않는 이상 운기군의 자멸은 뻔했죠. 내 옆에 전우가 언제 마각의 몸에 빠졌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테니까요. 군대의 사기를 꺾는데 의심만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웅기군의 첫 번째 강공은 연막일 뿐, 태복은 웅기군 중심 세력이 적의 주의를 끌 동안 우리한테 연단로에 불을 꺼서 연기를 막아달라는 심산이군.
야광의 비전이 100년간의 잠복을 포기하고 모습을 드러냈다는 건 확실한 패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들은 철저히 준비해 운기군에게 돌격해오겠지만 여러분의 능력과 존재는 야광의 비전이 꿈도 못 꾸고 있을 테니 방비하지 못했을 겁니다.
네, 저 망할 연기는 오직 운기군만을 노리는 비장의 무기죠. 불멸의 거목은 나부의 금기입니다. 선주연맹은 본디 독립적이었으니 야광의 비전 사람들도 장군께서 외부 지원을 요청하실 줄은 예상치 못했을 테죠. 물론 단명종을 대적하기 위한 준비 또한 하지 않았을 거고요.
경원 장군께서 말한 기병이 그 뜻이었나?
본좌가 감히 판단할 순 없죠. 스텔라론 헌터의 예언이 제 점괘보다 더 용하다는 말밖에는 못하겠네요. 카프카가 쫓던 미래가 하나씩 맞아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 길만이 가장 좋은 결과로 향한다라는 뜻이에요. 선택할 수 있다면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사람은 없겠죠. 더구나 이건 저 혼자만의 선택이 아니랍니다. 태복의 직책은 기룡을 점치는 거예요. 전 제 선택으로 나부가 끔찍한 미래로 향하는 건 원치 않죠. 어찌됐든 연단로를 끄고 피해를 막는 일은 여러분만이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실래요?
좋아, 태복이 부탁이라고는 안 했지만 우리만이 도울 수 있다니까 해보지 뭐. 웰터 아저씨, 그렇죠?
연기가 멎으면 바로 갈게요. 외롭게 싸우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연단로가 꺼졌군. 걱정 마. 올게 온 것뿐이니까.
너였군, 단우.
연단사 책임자 태복님을 배웁니다. 별로 놀라지 않으신 듯하네요.
놀라긴. 야광의 비전이 단정사에 숨어 있다는 건 장군과 본자가 진작에 간파하고 있었다. 증거가 없고 육각료에게 죄를 물을 순 없으니 직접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차라리 잘 됐어. 스텔라론 악령을 선주로 끌어들여 불멸의 거목을 다시 깨우고 사람들이 마각의 몸에 빠지도록 유인했지. 그 모든 죄목은 시왕사에서 조목조목 물을 것이다.
죄? 내가 한 일이 죄라면 선주의 선조도 죄인이겠군요. 그들이 풍요님의 은혜를 받아 그 후예를 장수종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야광의 비전은 그저 그들이 걸었던 길에서 조금 더 자유로움을 추구했을 뿐인데 죄라니요? 불멸의 거목 형군이 이 나부 선주를 감싸고 있을 땐 살아있는 것만 같았어요. 우린 별바다를 누비니 대적할 자가 없죠. 모두가 신선이 되어 자유롭게 변할 수 있었고요. 풍요신의 기적이 아홉 선주에 내리니 그 얼마나 영광의 시대인가요.
하지만 지금을 보세요. 선주가 이런 꼴이 되다니요? 요궁에게 당하고 풍요의 주민이 여러 번 도탄에 빠지더니 시왕사는 우리에게 불로장생을 포기하게 하려고 합니다. 한탄스럽군요. 이를 모르신다 해도 탓하진 않을게요. 우리가 불멸의 거목이 강림한 시대에 태어나서 그 시대의 기적을 목도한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아직 예전으로 되돌아갈 기회는 있어요.
뭐 대단한 말이라도 하는 줄 알았는데 힘을 위해서라면 사람이길 포기하겠다는 상투적인 말뿐이군. 선주의 선조가 천궁과 함께 싸우며 불멸의 거목을 파괴하고 시왕사를 설립해 생과 사를 나눈 건 다시 인간의 마음가짐으로 살기 위해서였다. 선인? 선주의 선인이란 없어. 무슨 풍요의 힘이고 무슨 생사를 조작한다는 거야? 너희가 한 짓은 그저 죄악에 불과해.
말이 통하지 않으니 안 하느니만 못하네요. 태봉님은 이미 힘을 포기하기로 하셨군요. 그거야말로 제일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불멸의 거목이 내려와 불사의 몸을 줄 것이다. 우리에게 스텔라론을 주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펜틸리아, 야광의 비전은 해냈습니다. 절멸의 대군도 약속을 지키시죠. 어서 지금 당장!
에휴, 왜 내 손을 빌리려고 해? 이건 내 파멸의 미학에 어긋난다고. 쓸모없긴. 됐다. 선주의 내부를 분열시키려면 다른 방법을 써야겠네. 아, 아쉽네요. 좀 더 지켜보고 싶었는데. 풍요의 은혜를 받았으니 여러분은
파멸의 축복을 견뎌야겠죠?
<laughs>
은인 여러분, 내 소개를 다시 하죠. 난 절멸의 대군 펜틸리아.
더 추가됐어.
그러니까 우리랑 같이 다녔던 정훈이 군단 사람이었던 거야? 그 몸에서 솟구친 화염은 또 뭐야? 정훈의 몸은 또 어디로 갔는데? 웰트 아저씨, 아저씨는 아는 게 많잖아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그 화염은 자칭 절멸의 대군이라고 하는 펜틸리아일세. 그 이름은 예전에 다른 무명객한테서 들은 적 있어. 그녀는 나누코히아의 일곱 대군 중 하나로 인간의 자멸을 사랑하지. 많은 생명이 그녀에게 유인당해 돌아올 수 없는 심연에 빠졌네.
그러니까 그 천박사 아가씨가 꼬임에 빠져 군단의 졸개가 된 거란 말인가요?
그건 아니라고 봐. 펜틸리아는 정신을 붕괴시켜 육체까지 사그라지는 파멸을 즐기지. 하지만 정훈의 언행은 유인이나 조종당한 것 같지 않았어. 아마 진짜 정훈이 아니라 정훈으로 변신한 펜틸리아일 걸세.
웰트 아저씨, 그럼 진짜 정우는...
미안, 마치 세븐스. 나도 장담할 수 없어. 진짜 정훈이 어디에 있는지, 언제 가짜와 바뀌었는지는 정훈의 몸이 사라져서 알아낼 방법이 없다네. 이건 내 개인적인 추측과 희망일 뿐이지. 그게 정훈이었다면 펜틸리아는 어째서 증거를 없애려고 했겠나. 시체를 고인 앞에 던져놓는 게 그녀의 파멸 미학에 더 부합하지 않을까? 이 일로 우리가 혼란스러워하고 의심하다가 펜틸리아의 계략에 빠지는 것. 이게 그녀의 진짜 노림수라고 생각하네.
야광의 비전은 군단의 대군과 내통해 반란을 일으킨 거군요. 선주 사람으로 위장해 스텔라론을 나부에 들여와 우릴 자멸시키려 하다니. 분명 불멸의 거목을 노리고 있는 걸 거예요. 불멸의 거목을 건드리는 건 나부의 뿌리를 앗아가는 것이나 마찬가지니 선주가 전멸하는 건 시간 문제죠. 당장 막아야 해요.